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가 날이 너무 따뜻해 가지고 제가 영상을 틀게 되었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는 그 기준은 베란다에 다육이 기르시는 분들의 기준을 제가 그 기준을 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같이 너무 날이 포근한 날은 무조건 창문을 열어주셔야 돼요. 얼마나 바깥 날씨가 지금 따뜻해요. 너무너무 따뜻해 가지고 창문을 열어줘 가지고 이 아이들을 찬기운을 맞게 해야 돼요. 지금 안에 공기가 많이 따뜻하거든요. 이게 많이 따뜻한데 창문을 열어주세요. 그것만이 정답입니다. 물 주고 안 주고는 그런 거는 지금 두 번째 고려예요. 그리고 오늘같이 이런 날 정말 창문을 저녁 때까지 문을 활짝 열어주세요. 열어주셔가지고 아이들이 바깥 공기를 찬바람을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만일에 여름이다 생각을 하면 저희들이 안에 있는 것보다 바깥 공기에 찬바람을 맞으려고 나무 그늘도 가고 냇가도 찾아가고 계곡도 가고 그러잖아요. 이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날이 추운 날은 창문 열어주는 것을 날이 추운 날은 겨울에도 이렇게 오늘같이 따뜻한 날도 있고 또 더운 날도 있고, 오늘같이 이렇게 포근한 날은 정말 창문을 열어주는 게 정말 보약입니다. 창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아이들이 정말 신선한 공기를 이렇게 맡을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추위가 온다 그래도 다육이들이 이렇게 베란다에서 잘 견뎌요. 창문 열어주는 습관이 안 돼 있는 분들 자꾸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이렇게 다육이 기르시는 분들 보면은 확장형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옛날 아파트처럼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분들이 이렇게 계시고, 이제 환경이 조금씩 다르신데, 사실은 확장형은 다육이를 기르는 거는 매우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은요, 이 아이들이 뭐 유리 창가에서 뭐 빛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건 두 번째 치고요. 아이들이 보일러 떼는 공간에서는요, 다육이들이 정말 겨울을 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굉장히 면역력이 약해지거든요. 면역력이 약해지고 그 아이들이 봄 돼서 바깥으로 나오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봄 돼가지고 물을 줘도 힘들고. 지금 저한테 문의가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은 이 창문 열어주는 습관을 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신가 봐요. 근데 베란다에서 다육이 기르시는 분들은요, 제일 좋은 꿀팁은 사실은 물 주기 전에 창문을 열어주는 게 최고 좋아요. 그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지금 베란다에 이게 온도를 너무 뜨겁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아이들의 환경이 저희들이 느끼기에는 겨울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느끼기에는 어떤 현상을 느끼냐면 여름 현상을 느껴요. 그럼 애들이 제일 힘들어해요. 다육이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여름이거든요. 근데 겨울이라고 해서 이걸 따뜻하게 해주면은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그래가지고 오늘같이 이렇게 포근한 날 창문을 열어주세요. 어젯밤에 날씨가 굉장히 이 밤에 기온이 엄청 내려갔어요. 저희 하우스는 기온이 많이 내려갔거든요. 많이 추웠다는 뜻이에요. 근데 오늘 이렇게 지금 날씨가 너무 포근하잖아요. 진짜 봄 날씨 같아요. 바깥에 제가 나가보니까 정말 봄 날씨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지금 2시거든요. 이렇게 2시인데 2시부터 한 5시까지, 늦어도 5시까지는 이렇게 서너 시간 이렇게 문을 열어주세요. 저도 이 다육이들을 건강하게 기르는 방법은요, 환기를 자주 시키는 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환기를 자주 시켜주는 만큼 아이들이 건강해요. 추위도 잘 견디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육이 정말 사랑하신다 그러면은 창문을 계속 열어주세요. 오늘같이 이렇게 바깥 날씨가 따뜻할 때 열어주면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제가 이렇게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베란다에 계시는 분들의 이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키핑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하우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을 안 하세요. 왜 그러냐면 시설이 너무 좋잖아요. 제일 문제가, 이 겨울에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겨울 동안 관리하는 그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겨울을 관리를 잘못하면 봄 되면은요 아이들이 죽거든요. 너무 뜨겁게 기르면 죽어요. 봄 되면. 봄이 되면은 왜 그러냐면 자꾸 물을 주려고, 더 많이 물을 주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 다 녹아내려요. 아니면은 아이들이 휘청휘청해요. 물을 너무 주셔가지고. 그 물을 너무 준다는 거는 뜨거운 데에서 물을 자꾸 주면은 2주에 한 번 줘도 엄청 많이 주는 거예요. 이게 다육이의 정답은요, 이 베란다에서 다육이 관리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창문 열어주는 게 정답이에요. 물 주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그리고 얘들은 차갑게 해놓고 물 달라 소리 안 해요. 공기가 차가운 걸 자꾸 맞이하면은요 물 달라 소리 안 해요. 자꾸 뜨겁게 기르니까 다육이들이 메마르고 메마른 현상이 나거든요. 그건 수분이 공기에 들어가는 이런 공기들이 너무 차갑기 때문에 아이들이 수분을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베란다에 지금 이 관리하고 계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금 이 시간대 창문을 열어주세요. 아마 내일도 엄청 날이 포근할 것 같아요. 이게 베란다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뭐든지 다 이렇게 환경에 그 여건이 안 좋다 그래도 베란다에 확장형이 아니고 베란다 그나마 있는 분들은 그나마 천만 다행이에요. 확장형에서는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다육이 잘 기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다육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꾸 물 주려고 하지 마시고 창문 열어주는 게 정답이에요. 우리들의 저희들이 만일에 어떤 뭐 야채나 아니면은 뭐 상추나 뭐 이런 것을 베란다에서 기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겨울에는 잘 안 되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겨울에 공기가 차갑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봄 되면은 상추도 잘 되고 그러잖아요. 상추, 쑥간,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아이들이 그 성장을 잘하는데 겨울에는 베란다에 춥기 때문에 다육이 저기 이런 그 야채, 이제 먹거리 야채 이런 거는 사실은 잘 안 돼요.
근데 잘 안 되는 환경에서는 다육이한테는 최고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일반 식물 크는 거랑 이게 반대성이 많아요. 다육이나 요런 국민이나 요런 애들은요, 반대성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늘 이렇게 오늘 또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날 추울 때 이렇게 날이 이렇게 춥다 생각하지 마시고, 날이 춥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깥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주 봄 날씨 같아요. 이게 요렇게 봄 날씨 같은 날씨에 여러분들이 창문을 열어주세요. 창문을 열어주는 게 정답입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더 예뻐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잘 참고하시고 창문 열어주세요. 그것만이 정답입니다. 저도 지금 이 하우스에 다육이를 가지고 있지만 아무리 하우스라고 해도 제가 자꾸 물 주면은요, 밤에 엄청 춥고 낮에 덥고 그러면은요, 다육이들이 물러요. 저도 물 주는 거 굉장히 아끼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기온차를 낮에 기온차로 맞춰서 물을 주면 안 돼요. 내가 있는 환경이 얼마나 새벽에 기온이 떨어지냐의 기준에 맞춰서 물을 줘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다육이 물 주는 거 이게 날이 추울수록 조심하시고요. 창문을 열어주면 열어줄수록 정말 다육이들이 너무 건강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창문을 열어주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다육이를 보면 이렇게 오그라 있어야 돼요. 굉장히 말라 있거든요. 말라 있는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안으로 오그라들어 있잖아요. 이게 오그라들어 있는 게 정답이에요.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는 이게 너무 이렇게 말랐다고, 이게 말랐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랐다고 해서 자꾸 물 주면 어느 순간에 썩어요. 아니면 얘들이 입장이 바깥에 이렇게 자꾸 치마를 입어요. 물을 주면. 근데 겨울에는 이렇게 오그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때깔을 나는 거는요, 이렇게 찬바람이 강하게 이렇게 찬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때깔을 내는 거예요. 더우면은 얘들이 이렇게 때깔을 예쁘게 안 내요.
여러분 다육이 기르다 보시면 여름에 아이들이 물이 다 빠지잖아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요, 너무 더운 데다가 자꾸 물을 줘서 그래요. 이게 겨울에도 그런 현상을 만들지 마시고 창문 열어주면 아이들이 더 색감이 더 예뻐요. 그러니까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창문 열어줘. 창문 자꾸 여는 습관을 제가 내 몸에 배어야 돼요. 우리가 눈 뜨면 배고프면 밥을 먹잖아요. 이 다육이들한테는 신선한 바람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굉장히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 꼭 참고해 보세요. 이 다육이들이 여러분들 몸에 배어 있어야 돼요. 요렇게 겨울에는 내가 요렇게 관리를 하니까 너무 건강하고 때깔도 예쁘게 내는구나. 그러니까 잘 참고하시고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배워서 남주지 않잖아요. 제가 배워서 나쁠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정말 다육이를 멋지고 예쁘게 이렇게 키워야 하는 이런 쏠쏠한 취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잊지 마시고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것이 될 수 있도록 몸에 배도록 한번 해보세요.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포근한 날, 포근해서 여러분들의 건강도 더욱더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